나타내고자 하는 것이지 누구의 죄의 문제가 아니다. 우리가 어떤 사건을 볼 때 누구의 죄로 인해서 이런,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라고 하는 어떤 과거적인 시각에서 현재를 풀고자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만은 예수님의 대답은 본질적인 대답입니다. 본질, 사건의 본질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이, 이 사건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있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본질로 돌아가는 거죠. 그 본질이 뭐냐 하니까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은 일 번 우리를 구원하셔서 이 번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드시고 싶은 하나님의 본질적인 계획이 있습니다. 그 계획 때문에 어떤 사람은 소경으로 태어났고요. 어떤 사람은 질병을 앓고 있고요. 어떤 사람은 경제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 사람이 날 때부터 소경입니까? 이렇게 얘기할 때 그 사람이 무슨 죄를 졌는가 그렇게 묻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런 각도에서 사람을 비판하지 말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으로 돌아가는 거. 하나님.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거. 우리의 목표는 하나님으로 시작했다가 하나님으로 돌아가는 것. 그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거다. 그래서 그 로마서 십일 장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로마서 십일 장에 보면은 이게 본질입니다. 우리의 본질은 로마서 십일 장 한번 보겠습니다. 십일 장 삼십육 절 쪽 그 부분에 한번 보세요. 자, 우리의, 우리가 왜 소경이 되었나? 왜 우리가 맹인으로 사는가? 뭐, 왜 우리가 뭐 이렇게 고통 속에 있는가? 라고 하는 그 실마리를 어떻게 푸느냐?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 쪽에 보시면요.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가게 하기 위해서. 만물이 우리가 주님에게서 시작되었고 주님으로 말미암고 다 주님, 주님이고 주님이고 주님, 주님에게로 돌아가, 돌아가게 하기 위해서. 근데 이것을 깨달았을 때 로마서 십일 장 삼십오 절을 이해하게 돼요. 주께 먼저 드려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거예요. 주께서, 주께 우리가 우리 자신을 먼저 드리는 거죠. 나중에 드리는 것이 아니라. 누가 자기 자신을 먼저 드릴 수 있겠느냐 했더니 내가 왜 이 세상에 태어나서 이런 고난을 받아야 되는가? 왜 이런 아픔을 받아야 되는가? 예.
예, 근데 그 이 <clears throat> 예수님이 수가성의 여인을 찾아오잖아요. 우리가 이걸 잘 알아야 되는데 <clears throat> 항상 신은 어떤 어떤 순간에 이 순간에 인간을 갖다가 방문하십니다. 이 이거 갖다 이제 방문의 순간이라면 인간을 방문하시고 혹은 인간의 역사 속에 개입하시고 그런 순간이 있습니다. 그런 순간이 있는데 그런데 <clears throat> 그 개입하기 전의 상태와 개입하기 전과 개입한 후가 있잖아요. 개입하기 전과 개입한 후. 그런데 개입하기 전에 우리의 상태는 수가성의 여인의 상태는 어땠냐 하니까 전혀 은혜 받을 만한 준비가 안 돼 있고 또 은혜 받으려고 노력도 안 했고 또 은혜 받는 거에 대해서 잘 모르고 그런 상태라는 거죠. 그런 상태. 그런 상태인데 예수님이 무조건적으로 우물가를 찾아오셔서 그냥 그렇게 특색 없이 살고 있는 사람을 만나 주시고, 그러면 이 개입 전의 상태는 우리가 중요하게 알아야 될 부분이 뭐냐면 우리가 노력을 해서 주님을 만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 안 보이는 상태니까. 소경이니까, 맹인이니까. 맹인이, <clears throat> 맹인의 상태에서 하나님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분이 보이지도 않고. 맹인의 상태, 소경의 상태 이 말이 뭐냐면 지식이, 지식이 없는 상태. 전혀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그래서 그걸 갖다가 전혀 이 사람은 살아있, 육체는 살아있으나 죽은 자로다. 사데교회를 향해서 계시록 삼 장 일 절에 말씀하시기를 살아있는 것 같지만은 죽은 자로다. 그래서 하나님이 개입하시기 전에는 소경의 상태, 그 말이 뭐냐니까 이 사람은 죽은 상태. 자, 밀랍 인형 보시죠. 밀랍 인형이 누워 있습니다. 움직이지 않습니다. 밀랍 인형 같은 데다가 어떤 기운을 불어넣어주면 움직일 수 있겠죠. 그런 식으로 누워있는 상태, 죽은 상태, 기운이 빠져있는 상태. 어제 야스퍼스라는 사람은 죽음에 이르는 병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들, 미래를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 무슨 일을 하셔야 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돌을 닦고 살면서, 돌을 닦으면 좋아질까? 돌을 닦는 인생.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돌을 닦으며 살아가는 사람들. 그러면 좀 나아질까? 왜냐? 그 속에 생명이 없으니까. 내 속에 생명이 없으면 성경을 읽으려고 하지 않고 기도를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내 속에 생명이 있을 때 가능한 거죠. 자, 그래서 그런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눈이 없습니다. 눈이 없다는 건 지혜가 없다, 능력도 없다. 그러니까 개입하시기 전의 상태는 뭐냐? 어둡다. 어두움, 어두움 가운데 산다. 어두움 가운데 살기 때문에, 예, 소경은, 맹인은 어두움 가운데 살기 때문에 그 앞에서 어떤 라이터 불을 탁 켰을 때 알 수가 없습니다.
라이터 불 켰을 때 눈을 깜빡거리는 사람은 맹인이 아닙니다. 맹인은 라이터 불을 켜도 이 앞을 볼 수가 없어요. 빛이 무엇인지 알지 못해. 이것이 바로 구원의 개념입니다. 구원의 개념은 구원받지 않는 사람은 자기가 스스로 구원받겠다고 자기 스스로 주님을 찾아 나오는 법이 없습니다. 그것이 구원받지 못한 사람의 상태입니다. 어, 내 남편이 교회 안 다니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건 어쩔 수 없어요. 그 사람이 스스로 아무리 우리가 기도해도 그가 스스로 하나님 찾아 나오는 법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강타하시고 그의 인생에 개입해 주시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꿈에라도 나타나가지고 저의 인생에 개입해 주세요. 그 상태를 에베소 이 상태를 에베소 이 장 일 절에서는 죄와 허물로 죽었던 자요. 죽었던 자, 죽음이라고 말해요. 생명에 대한 감각이 없어요. 여러분 예수 믿으면서도 구원이 의심되고 하나님 살아계실까 그러는 사람은 죄송하지만 내 육은 살아있지만 그 속에 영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이 어느 날 들어오면, 즉 소경의 눈을 떠, 떠게 해줄 때 어떻게 했냐면 어떤 방법을 쓰시는데 눈에다가 진흙을 이, 이겨서 발라주십니다. 그리고 그 눈에 진흙을 이길 때 특징이 뭐냐? 침을 뱉어주세요. 오늘 요한복음 구 장에 이 소경에 침을 뱉어요. 왜냐, 뭐냐면 예수님의 생기가 들어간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의 생기가 들어간 상징. 예수님의 생기가 들어오면 누구보다도 우리가 열심을 낼 수밖에 없고 열심히 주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게 되는데 그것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돼요. 그래서 눈 뜬 시점이 뭐냐 하니까 요 시점이 생명이 들어온 시점. 골로새 삼 장 구 절에서 십 절에서는 요 전의 상태를 뭐냐면 옛사람, 옛사람의 상태. 요 사람은 새사람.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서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 새로운 피조물이 된 사람과 아직 그 새로운 피조물이 안 된 존재가 있어요. 그러면 새로운 피조물이 된 사람들은 뭐냐? 하나님의 하시는 일이 뭐냐? 새로운 피조물이 된 자들이 아직 새로운 피조물이 안 된 이 흑암의 세계에 사는 사람들, 아직 예수님에 대한 구원의 확신이 없는 사람들을 다스리고 저들을 지배하고 저들 앞에 성경적인 모범을 보이고 살고 우리가 어떻게 기도 생활하고 말씀 생활하면서 죄와 욕심을 이기고 사는가를 보여주도록 이 세상을 다스리도록 우리를 눈뜨게 해주시는 사건이에요. 내가 너에게 눈뜨게 해줬어. 뭐 하라고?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나타내라고. 할렐루야. 근데 이 부분이 우리들의 신앙생활에서 잘 정리가 돼야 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게 안 되면요, 너무 아까운 시간을 우리가 허비하고 살아요. 너무 아까운 시간을. 그리고 다 허비한 다음에 나중에 나이 좀 들어서는 엄청나게 회개하고 후회하고, 아, 내가 왜 그러고 살았을까? 내가 왜 부인의 마음을 아프게 했을까? 뭐, 뭐 그러면서 내가 왜 남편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살았을까? 이러, 이러면서 후회하고 살다 가는 거죠.
자, 과, 우리의 과거를 한번 봅시다. 우리들의 과거를 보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원을 요청해서 전도자가 와서 우리를 구원, 구원했습니까? 우리가 언제 하나님 앞에 먼저 달려갔습니까? 그런 적이 없거든요. 예. 다 우리가 구원받을 때 어느 누구나 할 거, 누가 뭐 잘 믿는 부모님 밑에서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사람이 어디냐고. 다 그걸 갖다가 하나님의 은혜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 그걸 빨리 알아야 돼. 아, 내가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예수를 믿게 되었다. 회개요, 회개, 회개. 예를 들어서 회개. 이 사람은 절대 회개하지 않습니다. 회개는 내 속에 영이 있는 사람만 누리는 특권입니다. 할렐루야. 예. 회개. 그래서 내가 회개한다, 그것은 뭡니까? 그것은 내 속에 주님이 나를 회개시키는 거죠. 그래서 믿은 것도 믿어진 거지, 믿, 내가 믿었습니다. 그건 거짓말입니다. 믿어진 거고요. 내가 회개했습니다. 아니에요. 회개하도록 해주신 것입니다. 예. 근데 그렇게 우리들에게 생명이 역사하지 않으면 우리는 사실 인생의 실, 실패 속으로 달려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계속 마귀는 우리를 성경에 어긋나는 죄를 계속 짓게 할 것이고, 계속 계속 부정축재하면서 살게 할 것이고, 불법을 하게 계속 그렇게, 그렇게 살 할 것 아닙니까? 그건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늘을 나타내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는 것들을 하게 하는 게 아니잖아요. 왜 그러면 사탄이는 계속 우리를 그렇게 끌고 갈, 끌고 갈까요? 이 사람은 성공 안 시키려고. 이 사람을 미래에 자기가 쓰려고. 근데 우리 인간은 그걸 몰라. 왜 몰라? 생명이 없으니까. 내가 무슨 죄를 짓는지 몰라요. 근데 생명이 들어오면 성령 충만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아. 그래가지고 생명이 들어오면 그 다음에 계속해서 막 말씀 읽고 싶고 기도하고 싶고, 그리고 내 기도 한 시간으로 죄를 이기기 부족하면 두 시간, 두 시간으로 죄를 이기기 세 시간, 아니면 금식하면서 이 세상을 이기고 욕심을 이기고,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창조해 준 그 목표에 도달하려고 애를 쓰고. 여러분, 내가 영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영접하도록 도와주신 거죠. 영접하게 해주신 거죠. 자, 지금 오늘 이 맹인이 눈뜨게 된 것은 자기가 눈뜬 것이 아니라 자기는 기도도 안 했는데, 기도할, 기도할 수 없어, 맹인이니까. 주님이 어디 있는지 알 수가 없어, 맹인이니까. 그런데 오셔서, 오셔서 그를 터치해 주시고, 수가성의 여인이 당신이 누구신데요? 너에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지 네가 알았더라면 네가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너에게 생수를 주었으리라. 이 말이 뭐냐면 네가 알았더라면 네가 나에게 구했겠지. 너는 눈 감은 상태이기 때문에 내가 누군지 너는 알 수가 없어. 수가성의 여인아, 그래서 내가 너에게 찾아온 거야. 유명한 말입니다. 네가 내가 누구인지 알았더라면 네가 나에게 구하였을 것이지만 내가 누구인지 네가 모르기 때문에 네가 나에게 구하지 않는 것이다. 그러나 내가 너에게 왔노라 해가지고 눈을 딱 뜨게 해주니까 이게 수가성의 여인이 번쩍하고 아이고, 어휴, 야, 새로운 세상이네. 그러니까 수가성으로 돌아가서 자기의 죄를 끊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전도하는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나타내고자 함이라. 할렐루야. 우리는 항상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나타내고자 함이라는 그 상태 속에 들어가 있는가를 점검해 보셔야 돼요. 내가 지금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나타내고자 함이라까지 지금 들어가 있는가? 여기까지는 주님이 돌아오신, 나에게 다가오신 거예요. 다가오셔서 너 나를 몰랐지. 너 이렇게 예수 믿으면 기쁜지 너 모르고 있지. 내가 그걸 알려줄게 하고 오셔가지고 침을, 침과 흙을 바르셔가지고 이 눈 감고 사는 우리들에게 눈을 뜨게 해주시는 거죠. 그래서 사 절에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예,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여야 하리라. 오늘 영어 성경 가지고 있는 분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I must work the works of him that sent me. 나를 보내신 이의 사역을 내가 해야. I must work the works of him입니다. 그 내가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하여야 하리라. 나를 보내신 이의 일. 머스트라는 단어를 써가지고 필히, 필히 우리는 그것을 하다 가야 된다. 육 절에 가서 보니까요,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예수 다가오시기도 하시지만은 그 다음에 어떻게 이 눈이 떠지는지도 이 소경은 알 수가 없어요. 자기는 도저히 알 수, 이것도 주님이 하시는 거예요. 구원받는 시점에 내가 할 일은 결국 아무것도 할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침을 뱉어서 진흙을 이겨주시고. 예, 근데 말이에요. <clears throat> 이 소경은 나중에 야, 너 무슨 일 있었어? 누가 이걸, 이걸 뜨게 했어? 그렇게 얘기하니까 어떻게 떠졌어? 그러니까 난 몰라. 그럼 너 뭐 알아? 내가 소경이었을 때 나를 누가 뜨게 했는지 내가 어떻게 봤냐고 못 봤지. 그럼 너 뭐 알아? 내가 아는 건 눈 떠졌다는 것밖에 몰라. 이게 구원입니다. 우리 구원받은 건 뭐예요? 누가, 누가 날 구원했는지 어떻게 알아? 내가 구원받은 시점에 가서 우리가 뭘 알게 되냐 하니까 아, 내가 이렇게 사랑받은 사람이었구나. 주님이 나를 찾아줘서 이렇게 나를 변화시켰구나. 예. 이 시점에 가서 구원받은 후에 가서 뭘 알게 되냐? 내 죄를 알게 돼요. 내가 죄인이었구나. 감각이 살아나. 이 생명이, 생명이 들어온 다음에 뭐가 살아나냐? 내 속에는 감각들이 움직이기 시작해요. 예. 성숙의 감각이요. 과거엔 본능으로 살았으나 이제는 성숙한 감각으로 살아요. 예.
그래서 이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에 유명한 말을 남기죠. 내가 이것을 몰랐을 때, 주님이 나를 찾아오기 전에는 내가 포행자요 핍박자요 훼방자로 살았다. 그 사람이 왜 핍박자 포행자로 사는지 바울이 몰랐어요. 막 사람 죽이고 다니면서 자기 잘하는 줄 알았다니까. 그러나 생명이 들어오고 나니까 그 잘못된 것을 알게 된 거죠. 잘못된 것을. 이것을 위해서, 잘못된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있었던 사건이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한 사건이라는 걸 믿어지시기 바랍니다. 이게 믿어지는 거죠. 근데 이 사람은 안 믿어진다니까요. 아무리 설명을 해도 안 믿어지는데 이 사람은 믿어지는 거예요. 믿어지는 거라니까. 내가 믿는 게 아니라 예수님 믿게 하시니까. 그래서 로마서 오 장 팔 절에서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언제 우리를 위해 죽으셨냐? 우리가 아직 죄인, 죄인 되었을 때에, 로마서 오 장 팔 절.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을 우리는 모르는데 이미 죽으신 거예요. 이미 우리를 구원하신 거예요. 그럼으로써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 그게 사랑이라는 거죠. 우리가 노력해서 구원받으면 그 사랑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바람이 임의로 불매, 니고데모에게 요한복음 삼 장 팔 절에서 예수님이 표현하면서 구원은 뭐냐? 바람이 임의로 불매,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우리는 알지 못하나 구원받은 사람은 다 그러하니라. 바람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내 죄를 다 가져가 버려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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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laughs> 이 눈 뜨고 난 다음에 감각이 생겼잖아요. 생명이 들어갔잖아요. 눈 뜨고 나니 하나님 앞에 내가 얼마나 부족한 사람이고 멸망받아 죽을 마땅한 죄인인 게 그때 가서 생각이 나는 거예요. 이때는 생각이 안 나요. 이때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야, 죄가 보이기 시작하고 안타까움이 보이기 시작하고 저 영혼이 저러다 보면 지옥 가는데 그 영혼이 막 안타깝게 생각이 되고 하나님에 대한 감각이 살아나니까 그 다음부터 믿음 생활을 열심히 하고 싶어. 이제 나는 곧 저 천국으로 가야 되는데 천국에 가기 전에 내가 이 땅에 있는 동안 믿음의 일 등을 해야지. 뭐든지 일 등을 해야지. 성경은 누구를 위한 책입니까? 눈 뜨지 않은 사람은 절대 보지 않습니다. 이 성경은 눈 뜬 자만이 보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예, 예. 눈 뜬 자만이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눈 뜬 자가 이것을 보면서 더 확고히 깨닫고, 그리고 이것을 보면서 배우고 체험하고, 그리고 더욱더 굳세게 살게 하려고 성경을 사실은 주신 거예요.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은 성경 읽지 않으니까 믿지 않는 사람은 성경 읽으라 해도 그것은 소용이 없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볼 책이기 때문에 이 속에서 좀 뭐 비리도 보이고 뭐 이상한 뭐, 뭐 이상한 죄 짓는 사건도 다 적혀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보고 이거 시험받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은혜를 받는 거죠.
눈 뜬 자는 그리고 누구를 위해 사는 자입니까? 예, 주를 위해 살게 되고. 눈 뜨기 전에는 주일 성수를 억지로 했지만 눈 뜨고 나면은 주일 성수뿐만이 아니야. 막 권사도 되고 싶고 권사 교육도 막 기대가 되고 얼마나 막 선교일 하는 게 기쁘고 남 구제하는 게 기쁘고 막 심방 가고 싶고 아픈 사람 있으면 막 같이 기도해주고 싶고 뭐냐, 누리는 삶입니다. 이게 억지로 끌려가는 게 아니에요. 누리고 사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막 누리고 싶어. 하나님의 백성하고 함께 있고 싶어. 그래서 <clears throat> 하나님 이제 나는 이 생에 들어온 것이 느껴지네요. 저 목사 말을 들어보니까 내가 여기 들어와 있는 게 느껴지네요. 어떤 사람은 어, 나는 그게 아닌 것 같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하나님 내 인생에 개입해 주시옵소서. 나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나를 구원해 주시옵소서. 여러분 눈을 뜬 자만 할 수 있는 고백을 이제부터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직까지도 눈을 감은 자가 할 수 있는 고백은 이제는 그만. 눈 뜬 자의 고백, 눈 뜬 자가 읽는 성경, 눈 뜬 자가 하는 헌신. 눈 감은 자는 뭐 십일조다 헌신이다 늘 거기 갈등이 있어요. 물질의 문제 늘 갈등이 있어요. 눈 뜬 자는 거기 갈등이 없어. 그잖아요. 내가 눈 뜨고 나니까 십일조 생활에서 갈등이 언제부터 없어. 또 질문도 그래. 성경에 왜 이렇게 질문이 많은지. 왜 아담은 왜 하나님 만들어서 또 죄를 짓게 했으며부터 시작해가지고 웬 질문이 많은지. 딱 눈을 뜨고 나니까 질문이 싹 없어져. 아담이 이해가 되고 모세가 이해가 되고 다윗이 이해가 되고 하나님이 나를 갖다 아브라함처럼 예수 믿게 하려고 아브라함을 주셨고 아브라함 사건이 내 사건이 되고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이 소경이 주님을 만난 사건이 우리의 사건이 될 때에 예수님이 그 진흙을 침으로 이겨서 우리 눈에 발라주시는 기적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